이재명정부에서 2025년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심심치 않은 나라? 그래도 아직은 살만한 세상입니다. 시니어 어르신들 힘내세요. 그래서 이 정부 지자체에서 장수수당 500만 원을 주는 지역이 있습니다. 대다수의 지자체들은 100만 원이 기본인데 하여튼 장수수당 지급하는 지자체들이 많이 있네요. 이 지역은 500만 원을 준다고 하니 거시기합니다. 이외에도 적게는 10만 원 이상과 가족 사진 촬영권과 건강검진권을 제공합니다. 평생 살다 보면 이런 최고의 축하금 받는 기분은 어떨까요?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중요한 정보들 화면 아래로 구독과 함께 클릭하시면 확인됩니다.